어, 다이어트는 결국 의지 문제다. 이런 말 지겹게 들어보셨죠? 저는 그 말 들을 때마다 속으로 이랬어요. 아, 그래. 나는 의지박약이니까 안 되는 거지. 근데 웃긴 건 그렇게 의지박약이던 제가 팔 킬로그램을 뺐어요. 그것도 진짜 힘 안 들이고요. 어, 예쁘게 꾸미고 사진 한 장 찍었는데 결과 보고 멍했던 적 혹시 있으세요? 아, 친구들은 사진 마음에 들어 하는데 나는 진짜 오늘 맘먹고 꾹꾹꾹 꾸미고 나갔는데 와, 이게 내 얼굴이라고? 저도 사진 보고 충격받아서 그 자리에서 바로 검색했어요. 단기간 다이어트. 아, 또 시작이었죠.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해보자 하고요. 검색해서 나오는 방법은 진짜 다 해봤었던 것 같아요. 간헐적 단식, 원푸드, 보조제, 스위치온, 어, 홈트 강의. 유명한 건 다 한 번씩은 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다 공감하시지 않나요? 듣기에는 쉬워 보이고 남들이 했던 후기를 보면은 너무 쉬워요. 근데 막상 해보면 아, 나랑은 안 맞는 것 같고 난 너무 배고프고 귀찮고 또 며칠 못 가서 포기하게 되고. 아, 또 되게 웃긴 게 제가 또 약간 완벽주의예요. 그래서 식단 책 사가지고 레시피대로 해 먹어야 되고 어떤 거 공부해가지고 바로 또 해먹, 해봐야 되고 운동도 계획 세워서 해야 되고 막 이렇게 딱딱 지켜줘야지 마음이 편했었거든요. 근데 현실은 아, 조금 하다 보면 해지기는 하는데 퇴근하고 나면 피곤하니까 아, 다 귀찮고 아무거나 막 먹고 싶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또 실패하고 스트레스 왕창 받고. 어, 최근에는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 막 이거 도와주는 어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써봤는데 아, 저는 좀 안 맞았던 게 솔직히 바쁜데 언제 꼭꼭 씹어 먹고 있어요. <laughs> 물론 씹어서 먹는 게 좋긴 하지만 막 삼십 초, 일 분 이렇게 꼭꼭 씹어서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너무 좋은 습관이죠. 근데 저한테는 또 맞지 않더라고요. 점심에 빨리 밥 먹고 조금이라도 더 쉬고 싶은데 저만 그런가요? 어, 이거 들으면서 나도 좀 그런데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니까 맨날 무너지는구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냥 내 몸이랑 생활에 맞는 루틴을 하나씩 찾기 시작했어요. 억지로 참거나 다른 사람들한테 맞다고 하는 다이어트에 나를 맞추는 게 아니라, 아, 이거는 내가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싶은 거부터요.
그렇게 바꾸니까 몸이 조금씩 반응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하니까 주변에서 많이 물어봤어요. 무슨 운동했냐, 식단했냐, 굶냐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생겨서 진짜 기본적인 습관들만 공유를 했는데 그 친구들이 생각보다 쉬운데 몸이 가벼워진다면서 신기해하더라고요. 어, 진짜 일주일만 딱 해보면 어? 생각보다 좀 쉬운데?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우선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허브티나 보리차 한 잔부터 마셔요. 음양탕으로 만들어서 마시고 있는데, 어, 아침에 몸을 깨우는데 좋은 습관이 됐어요. 물 많이 마시면 좋다는 거는 다 알고 있는데 저는 좀 약간 냄새에 민감해요. 그래서 물 특유의 냄새 때문에 맹물을 그냥 먹는 거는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목 넘김이 좋고 제가 마실 수 있는 그냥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걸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공복에 유산균 하나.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장환경이 좋아지니까 몸이 진짜 훨씬 가벼워졌어요. 어, 그리고 저는 점심은 그냥 일반식 먹어요. 예전에는 다이어트 한다고 다이어트 도시락도 먹어보고 뭐 점심에도 쉐이크만 먹기도 하고 뭐 절식하는 거 이런 것들 해봤었는데 줄이니까 오후에 오히려 어지럽고 짜증나서 여섯 시 넘어가면은 오히려 폭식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잘 먹어요. 배부르게 먹어요. 대신 정제탄수화물을 조금 줄이는 정도? 근데 이것도 또 예외를 둬서 제가 또 약속이 있거나 이럴 때는 좀 조절을 하는 편이, 편입니다. 그러니까 루틴이라는 게 사실, 어, 대부분 지켜지는 거지 꼭 지켜야 하는 약간 강박을 가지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저녁은 여섯 시 이전에 간단하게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요즘은 보통 냉동 야채찜이나 쉐이크를 먹고 있어요. 일 끝나고 피곤하니까 귀찮게 다 챙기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만들어서 먹다가 야채찜이랑 쉐이크로 안착했어요. 어, 제가 약간 지킬 수 있는 루틴의 핵심, 이게 뭐냐고 물어보면 저는 번거로우면 안 된다, 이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진서연님 야채찜이 엄청 핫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시작하게 됐던 건데 생야채를 사가지고 먹다 보니까 저만 먹거든요, 우리 집에서. 그러니까 혼자 먹는 양으로는 금방 상해서, 어, 야채를 자꾸 버리게 되더라고요. 사실 손질하는 것도 좀 귀찮긴 했었어요. 근데 찾아보다가 알게 된 건데 냉동 야채는 급속 냉동이라서 영양소도 괜찮대요. 그래서 저는 냉동 야채를 고기랑 같이 쪄서 저당 간장에 청양고추랑 와사비를 살짝 넣은 소스에 찍어 먹어요. 뭐 이것도 저당 칠리 소스나 뭐 그날그날 먹고 싶은 소스에다가 찍어 먹을 때도 있는데 제가 약간 매운 걸 좋아해서 요즘에는 요 간장 소스로 먹고 있습니다. 진짜 간단한데 맛있어요.
들기름 소스도 좋기는 한데 진서연님 레시피대로 하면 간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낮에 먹는 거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마늘 향 때문에. 그리고 고소한 들기름 향이 좋은 건데 금방 날아가서 정말 먹고 싶을 때만 그때그때 소량으로 만들어서 먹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 사실 건강관리도 마찬가지인데 제일 많이 쉽게 깨지는 게 간식이나 야식에서 무너지잖아요. 저도 스트레스에 되게 민감하고 약간 좀비처럼 뭐를 먹거든요. 스트레스 받으면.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때는 단 게 진짜 땡기잖아요. 저도 그런데 그래서 요즘에는 쉐이크로 대체해요. 좀 꾸덕하고 달달한 걸로요. 제가 진짜 말차 덕후거든요. 사실 뭐 초코로 꾸덕한 것보다 말차 라떼를 못 먹는 게 건강 관리할 때 제일 힘들었는데 카페에서 말차 라떼, 막 그린티 라떼 이런 거 맛있는 거 다 찾아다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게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혈당에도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건강하게 어떻게 하면은 간식으로 좀 먹을 수 있을까 티타임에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크러틴을 알게 됐어요. 근데 이게 말차 맛이랑 초코 맛이 있고 뭐 다른 맛도 좀 있는데 얘를 저지방 우유에 타면 진짜 맛있어요. 저는 물이나 그냥 우유 말고 저지방 우유에다 타면 진짜 말차 라떼 맛, 그리고 초코 맛은 코코볼에 우유 말아먹는 느낌? 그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요즘에 간식이나 야식을 진짜 못 참겠다 할 때는 참지 않고 이 두 가지 맛 쉐이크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진짜 제 인생템이에요. 내돈내산 추천템. 예전에는 완벽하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계속 실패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루틴 하나만 꾸준하게 하자, 그렇게 마음을 먹었거든요. 진짜 여러분도 딱 칠 일만 해보세요. 일주일 뒤에 거울 보면 어? 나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턱선 좀 살아나는데? 그 말이 나올 거예요. 내일부터 해야지 하는 사람 치고 내일부터 진짜 하는 사람은 거의 없더라고요. 좀 찔리시죠? 지금 그냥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면서 시작해보세요. 루틴이라는 게 거창한 게 아니라 그 한 잔에서 시작되더라고요. 저는 이제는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기보다는 그냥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루틴 하나만 지키려고 합니다. 그게 물 한 잔이든 유산균 하나든 짧은 산책이든 괜찮아요. 이 영상을 보고 그래 나도 오늘 뭐 하나는 좀 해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다면 그걸로도 충분합니다. 어, 혹시 여러분은 요즘에 어떤 루틴을 지키고 있으세요? 댓글에 하나만 남겨주세요. 우리 완벽하진 않아도 꾸준히 같이 가보는 거예요. 작게라도 계속하면 결국은 그게 리본, 다시 태어나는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